이봉원 박미선 부부의 이혼설은 두 사람의 오랜 관계를 훼손했고, 김연아 고우림 결별설은 한순간에 이상적인 부부 이미지를 망가뜨렸습니다. 임영웅과 홍지윤은 결혼설이라는 허위 소문으로 팬덤 간 갈등과 불신까지 떠안게 됐습니다. 연예인은 사람이 아니라 상품이 됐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인간의 존엄을 짓밟는 행위, 가짜가 진실을 먹어치우는 폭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자극적인 제목, 충격 고백, 단독 폭로. 클릭 한 번이면 수십만 조회수가 터지는 세상. 그런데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전부 거짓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연예계를 뒤흔드는 가짜뉴스의 실태, 그리고 그 속에서 고통받는 대중 스타들의 현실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이런 영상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임영웅, 홍지윤과 신라호텔에서 결혼식 올린다. 송가인 비밀 결혼설 사실인가? 이봉원, 박미선과 결별 후 새 연애. 김연아, 고우림 결별 충격 소식. 심지어 남진 사망, 장미화 별세 같은 자극적인 제목까지. 그런데 이 모든 소식의 공통점은 뭘까요? 가짜뉴스. 유감스럽게도 전부 사실이 아닌 날조뉴스라는 것입니다. 사실이 아닌데 사실처럼 퍼진다. 근거도 없고 당사자 확인도 없고 소속사 공식 입장도 없습니다. 하지만 영상은 빠르게 퍼지고 조회수는 수십만을 넘어갑니다. 누군가는 이 거짓말로 돈을 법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 거짓으로 인해 명예와 삶이 무너집니다. 이런 영상들은 왜 이렇게 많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이 되기 때문이죠. 유튜브 알고리즘은 클릭수와 체류 시간을 기준으로 영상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자극적일수록, 썸네일이 충격적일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고 광고 수익도 커집니다. 클릭이 돈이 되는 구조, 거짓이 산업이 됐다. 결국 사실 확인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자극적이냐가 콘텐츠의 성공을 결정하죠. 그 결과 가짜 뉴스가 하나의 산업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일부 채널은 매일 새로운 루머를 조합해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의 고통 위에서 누군가는 돈을 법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연예계의 가짜뉴스 생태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가짜뉴스가 연예인을 인간이 아닌 소비품으로 만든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사랑받는 대중 스타라는 이유만으로 사생활을 감시당하고 근거 없는 소문에 노출됩니다. 팬들이 보기엔 단순한 루머일지 몰라도 당사자에겐 디지털 폭력이자 명예살인입니다. 이봉원 박미선 부부의 이혼설은 두 사람의 오랜 관계를 훼손했고, 김연아 고우림 결별설은 한순간에 이상적인 부부 이미지를 망가뜨렸습니다. 임영웅과 홍지윤은 결혼설이라는 허위 소문으로 팬덤 간 갈등과 불신까지 떠안게 됐습니다. 연예인은 사람이 아니라 상품이 됐다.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인간의 존엄을 짓밟는 행위, 가짜가 진실을 먹어치우는 폭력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콘텐츠 제작자만의 책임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공범입니다. 자극적인 제목을 보면 클릭하고 확인도 안 된 소식을 친구에게 공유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넘기지만 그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고통을 키웁니다. 우리는 그동안 가짜뉴스의 소비자이자 유통자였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기보다 자극에 반응하는 습관, 그것이 가짜뉴스를 키운 진짜 이유입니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같은 플랫폼은 이런 허위 콘텐츠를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의 시스템으로는 어렵습니다. 신고가 들어와도 삭제는 늦고 제재는 약합니다. 가짜뉴스를 올린 채널은 영상을 지우고 이름만 바꿔서 다시 나타납니다. 결국 수익 구조 자체가 바뀌지 않는 한 이 문제는 끝나지 않습니다. 플랫폼이 허위 정보 채널의 광고 수익을 차단하고 반복적 허위 게시자에게 영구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플랫폼의 책임과 법의 부재, 정부와 법 제도 역시 허위 정보 피해자 보호 시스템을 강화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피해자가 일일이 고소해야 하는 구조로는 이미 퍼진 피해를 막기 어렵습니다. 진실보다 자극이 팔리는 시대, 확인보다 속도가 중요한 사회. 우리는 지금 거짓이 일상이 된 미디어 환경 속에 살고 있습니다. 임영웅, 송가인, 이봉원, 김민지, 김연아, 고우림, 이들은 모두 한때 가짜뉴스의 희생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그들의 이름을 소비한 우리가 있었습니다. 가짜뉴스는 단순한 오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삶을 망가뜨리고 사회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범죄입니다. 진실을 확인하려는 노력, 클릭 대신 양심을 택하는 선택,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짜뉴스 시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 얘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짜뉴스는 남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군가를 지키는 건 거창한 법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의 책임 있는 클릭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보다 더 중요한 건 진실을 공유하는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멈추지 않으면 내일은 또 다른 누군가가 거짓의 피해자가 됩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